난 또 럽제 주례가 중년이 나왔었는 기대했었는데 갑자기 마스크 썼기 때문에 코로나가 다 마게 되고 예방을 했어. 반드시 복수하 테마. 오직 두고 보자 럽자 친구들. 내년에 다시 만날 테니까 너희들을 복수하들 복수하러 가겠다. 아무튼 몇 번이라도 두고 보자 럽자 친구들. 반드시 만날 때는 바로 복수할 테다. 어? 저 조그만 녀석은 누구신가? 저 녀석. 조그만 녀석은 이건 저 조그만 녀석은 누구지? 저 녀석, 조그만 녀석은 정체가 뭐야? 처음 본 녀석 같은데. 저 녀석도 악당인가? 뭔가 악당들 같긴 하고 왠지 좀 키가 좀 작고 키가 좀 엄청 작고 처음 본 녀석 같구만. 아마 저 녀석은 아마도 악당이겠지. 악당인가? 조그만 녀석이 처음 한다 같은데 한번 인사해볼까? 쟤도 동들도 알아볼걸. 아무리 봐도. 일단 악당나라로 가봐야겠다. 아이씨, 그만 뜯겨. 알았어, 안 깰게. 좋아, 이제 코로나 다, 다 마게 됐으니까 코로나 아직 남아있어. 아직 코로나가 아직 사라지 않았었는데 다행히 아직도 아쉽게도 코로나가 남아있어. 그래, 코로나 아직 남았어도 계속 마스크 써야지. 그래, 그래야지.